안녕하세요. 불꽃남자 Fire입니다. 레노버 리전고2를 구입했습니다. 레노버 공홈에서 구입했는데 한 달 만에 왔네요. 기다림의 시간은 정말 길게 느껴지더라고요. 그럼 리전고2 개봉기를 시작합니다. 제품 상자를 포장지에 넣어서 보내는 게 아니라 제품 상자를 그냥 보내줬네요. 하하하. 박스도 소중한데 송장을 덕지덕지 붙여놨습니다. 여기도 저기도 덕지덕지. 국내 배송 송장까지 붙어 있습니다. 그럼 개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갑자기 또 지른심이 와가지고 이렇게 새로운 장난감을 구입했네요. 아직도 철이 덜 들었나 봅니다. 제품은 이렇게 케이스 속에 들어있습니다. 제품은 잠깐 내려놓고 구성품을 살펴보겠습니다. 구성품은 아답터가 전부입니다. 보증서랑 설명서가 들어있고 접어서 사용할 수 있는 거치대가 들어있습니다. 그럼 본체를 개봉해 보겠습니다. 허허, 포장지가 찢어져 있군요. 케이스의 지퍼는 한쪽만 달려 있습니다. 양쪽 다 있는 게 좋은데 케이스 자체는 꽤 괜찮은 편입니다. 드디어 만나보는 리전고2. 와, 생각보다 크고 무겁습니다. 마우스 모드로 쓸 때 사용할 커버가 하나 들어있고 줄거면 두 개 주지 한쪽만 막으라고 하나만 줍니다. 그리고 마우스 모드용 받침대도 있습니다. FPS 게임은 할 일이 없어서 쓸 일을 딱히 없을 것 같아요. 요즘은 FPS도 다 스틱으로 하잖아요. 와, 정말 크고 거대합니다. 8.8인치 OLED 삼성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
재질도 고급스럽고 마감도 아주 깔끔합니다. 아날로그 스틱은 꽤 부드러운 편이에요. 힘줘서 밀면 유격이 있다던데 정말 그러네요. 근데 그렇게 힘줘서 밀 일도 없고 크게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. 뒷면은 킥스탠드와 6개의 버튼이 있습니다. 설정해서 이것저것 유용한 용도로 쓸 수 있겠더라고요. 화면은 아이패드 미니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입니다. 잠깐 영롱한 자태를 보시죠. 빠르게 세팅하고 불량화소 체크도 했습니다. 그리고 SSD 교체를 위해서 migration도 진행했습니다. 미리 구입해둔 좀비 배리어 로얄 AR 필름도 부착했습니다. 포르자 모터스포츠가 균형 모드에서 한 50프레임 정도 나오네요. 성능은 꽤 괜찮은 것 같아요. 해상도도 1080p로 해놓고 RSR이나 프레임 보간 같은 거는 전부 다 비활성화 해놓은 상태에서 이 정도 나오면 꽤 괜찮은 성능 같습니다. OLED의 리전고 화질도 좋은데 아야 플립 화질도 꽤 괜찮네요. 이렇게 보니까 그래도 역시 OLED가 훨씬 보기에는 좋습니다. 이상으로 리전고2 오픈 및 간단 사용기를 해봤습니다. 괜히 비싼 돈 주고 낭비하는 게 아닌가 싶었는데 다행히 모든 것이 마음에 드네요. 성능도 아야 네오 플립보다 눈에 띄게 좋은 것 같고요. 무엇보다 화면이 정말 끝내줍니다. 이 화면 하나만으로도 모든 것을 다 커버한 것 같아요. 리전고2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일단 구매해보세요. 아마 만족할 것 같습니다. 그럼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